안녕하세요, 나군입니다. 이번 영상은 탱커 영웅 소개입니다. 바로 유명한 듯 유명하지 않은 헨드릭입니다. 헨드릭은 초반에는 각광받지 못했지만 점점 많은 유저들이 사용하는 탱커입니다. 헨드릭의 모든 것 바로 함께 보시죠. 헨드릭은 어떤 영웅인지부터 살펴볼게요. 에픽 영웅인 헨드릭은 Graveborn 속성에게는 약하고 Tribe 속성에게는 강한 탱커입니다. 헨드릭의 특성은 다음과 같습니다. 직업과 포지션은 탱커이고 속성은 레오프론입니다. 스킬 특성으론 피해 흡수, 자체 회복 등의 스킬을 사용하고 후반으로 갈수록 S급으로 평가받는 고효율의 탱커입니다. 앞라인에서 딜과 탱킹 스턴 능력까지 갖추고 있습니다. 이러한 헨드릭을 잘 사용하기 위해서는 장비 업그레이드가 필수입니다. 현재 헨드릭의 장비는 에픽 아이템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이 아이템들은 길드 상점에서도 구할 수 있기 때문에 길드 상점을 잘 활용해서 좋은 아이템을 획득하는 것도 하나의 팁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반드시 아이템의 업그레이드에 신경도 써주세요. 헨드릭 스킬을 소개해드릴게요. 첫 번째 헨드릭 스킬입니다. Earthquake입니다. Earthquake는 주변 적에게 공격력 140%의 데미지를 입히고 1초간 스턴을 입힙니다. 이때 HP가 10%씩 감소할 때마다 스턴 시간이 0.2초씩 증가하게 됩니다. 그리고 최대 4초 동안 스턴이 지속되게 됩니다. 이 스킬의 특징은 광역딜과 광역 스턴인 점이 상당한 특징입니다. 또한 스턴이 계속 증가하기 때문에 상대 적에게 딜 로스를 만들 수 있는 그러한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헨드릭의 스킬에 있어서 상당히 중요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두 번째 스킬입니다. 두 번째 스킬은 방패 공격입니다. 이 스킬은 정면 적에게 공격력 130%의 데미지를 입히고 1.5초간 스턴을 입힙니다. 이 스킬의 또 다른 특징은 뒤로 밀리는 넉백 효과도 있습니다. 이 넉백 효과가 길진 않지만 짧은 시간 동안 상대를 스턴시키면서 뒤로 밀기 때문에 상당히 효율적인 스킬입니다. 이 스킬의 특성을 살펴보면 첫 번째 스킬과 동일한 스턴이 있습니다.
상대에게 스턴을 넣어서 아군 딜러가 더 잘 딜을 넣을 수 있도록 환경을 만들어주는 것이죠. 또한 그레줄 영웅과 조합을 하게 되면 헨드릭이 넉백 효과를 쓰기 때문에 아무래도 앞으로 나가게 됩니다. 그렇게 되면 그레줄의 쉴드를 받게 됩니다. 그때 쉴드를 받기 때문에 탱킹 능력이 또한 한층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그렇기 때문에 그레줄과 함께 사용해 보시는 것도 좋습니다. 세 번째 스킬은 희생의 방패입니다. 이 스킬은 후방 아군에게 달려들어 모든 피해를 10초간 흡수하게 됩니다. 단 전투 시에 단 한 번만 발동이 됩니다. 이 스킬을 보게 되면 리그 오브 레전드의 브라움과 비슷한 스킬이라고 이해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이 스킬은 후방 딜러, 서포터를 보호하기에 최적화된 좋은 스킬입니다. 필드상에서 거리가 멀더라도 어디든지 바로바로 달려갈 수 있는 헨드릭의 세 번째 스킬입니다. 완벽하게 딜을 차단하기 때문에 정말 딜러에게 좋은 탱커라고 생각합니다. 마지막 네 번째 스킬, 견고한 수호입니다. 스킬명처럼 말 그대로 수호를 하는데요. HP가 40% 미만일 때 발동이 됩니다. 방패를 앞세워서 받는 피해를 감소시키는데요. 이때 중요한 것은 초당 최대 HP 6%를 회복한다는 점입니다. 이는 10초간 지속되기 때문에 상당히 중요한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실제로 전투를 하게 되면 방패를 앞세우고 힐이 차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이 견고한 수호 스킬은 헨드릭에게 절대 없어서는 안 될 중요한 스킬입니다. 이 스킬이 있기 때문에 헨드릭은 탱킹 능력과 함께 자체 힐 능력이 있어서 앞라인에서 유지력이 정말 좋습니다. 그렇기 때문에 후반을 갈수록 161렙 이상이 될수록 S급 평가의 원동력인 스킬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또한 서포터에게 힐까지 받는다면 더할 나위 없이 좋은 탱커겠죠. 헨드릭의 실제 전투 상황을 보여드릴게요. 현재 최전방 전진을 했고 그리고 넉백을 시키는 장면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광역 스턴과 자체 힐로 유지력이 좋은 걸 볼 수 있는데요. 이때 노미스 토템이 있다면 유지력이 좀 더 업그레이드가 됩니다. 다음 전투를 한번 볼게요. 넉백 후에 그레줄에게 쉴드를 받는 모습입니다. 이렇기 때문에 한층 더 탱킹 역할을 할 수 있습니다. 보시는 바와 같이 아군보호 스킬 발동으로 이동을 한 상태입니다. 저런 식으로 방패를 세우기 때문에 약한 아군의 피해를 다 흡수하게 됩니다. 또 다른 헨드릭 탱킹 영상을 보여드릴게요. 현재 보시면 앞라인에서 모든 어그로를 받아서 집중받는 모습을 볼 수 있습니다.
이때 헨드릭과 같이 쓰면 좋은 영웅은 그레줄, 타시, 루미스, 로안, 로젤린 등이 있습니다. 이 부분에서 루미스의 토템에 한번 집중을 해보세요. 지속적으로 힐을 주는 모습입니다. 정말 잘 죽지 않는 헨드릭이죠. 정말 갓이라고 할 수 있습니다. 갓 1tier 탱커입니다. 1tier급 탱커 헨드릭을 소개해드렸습니다. 헨드릭이 왜 고tier로 평가되는지 확 느끼셨으리라 생각합니다. 초반 생김새부터 롤의 브라움 같았는데 스킬까지 비슷해서 정말 강력한 탱커입니다. 헨드릭 지금 바로 키워보세요. 영상이 도움이 되셨겠죠? 좋아요와 구독 부탁드리겠습니다.